안녕하세요, 레드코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정보, 소식, 그 다음에 이슈라고 해야 되겠죠. 전해드리겠습니다. DDR5 컴퓨터 시스템 램이죠. 램이 DDR5로 넘어오면서 삼성 램이 문제가 생겼었죠. DDR5 5600MHz 16기가 이상 제품들의 메모리가 불량이 많았습니다. 램이. 삼성 램이 불량이 많아서 업체들 그런 데서는 SK건 또 가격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마이크론 램을 많이 사용했는데 최근에 마이크론 특정 주차에서 불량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10개 사면 10개 다 불량. 그 중에 27주차 멕시코에서 생산이 된 마이크론 램이 전부 다 불량이 났습니다. 대부분 불량입니다. 불량 증상은 간헐적으로 블루 스크린 뜬다든지 윈도우 종료할 때 블루 스크린, 그 다음에 게임 설치 중 오류, 게임 실행 중 블루 스크린, 이유를 알 수 없는 컴퓨터 느려짐, 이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증상이 아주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윈도우 설치할 때 오류 나는 것도 있고요. 램 오류들이 이런 오류들이 많죠. 외국에는 이런 사례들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멕시코에서 생산한 27주자 마이크론 램 한국에 들어온 거의 다 불량입니다. 그래서 확인하시고 27주자 DDR5 5600MHz 16기가 이상 마이크론 제품이죠. 멕시코에서 생산된 마이크론 DDR5 5600MHz 16기가 이상 램을 구매하신 분들은 혹시나 자기 램이 불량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하셔도 그냥 AS 센터나 구매처를 통해서 AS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 제품으로 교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전에 생산된 마이크론 동일한 마이크론 DDR5 5600MHz 중에 말레이시아산이나 다른 데서 생산된 제품들은 문제가 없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주차 27주차, 28주차 멕시코에서 생산된 마이크론 DDR5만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불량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쪽에 것. 그래서 아직 DDR5 수율이 그렇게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수율이 SK 제품, SK DDR5 5600MHz 16기가 이상 제품 14나노죠. 요즘에 DDR5 생산하는데 수율이 90% 이상 나오고 있답니다. SK 사가지고 문제가 생겼다, 뿔딱이다, 에러가 난다, 그런 이상 증상이 나온다, 그런 얘기는 잘 안 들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특정 주체의 마이크론 램 불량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램은 아직도 불량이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clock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아직까지 DDR5 14나노 공정이죠. 14나노 공정에 수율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는 성능을 원하신다 하면 DDR5, 그리고 AMD 구매하신다 하면 DDR5 무조건 구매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DDR4하고 DDR5하고 그렇게 아직까지 성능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DDR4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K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기 때문에 구매하신다면 마이크론 멕시코에서 생산된 27주차, 28주차는, 그리고 같은 27주차라도 멕시코에서 생산되지 않은 제품은 괜찮거든요. 그런 제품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램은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램도 지금 수율을 높이려고 문제 램을 많이 줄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긴급 소식은 아니었지만 혹시나 정보 모르고 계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